30번입니다. 원부터 그리고 시작을 할게요. 원부터 그리고 시작을 하는데, 자, 이렇게 가고, 여기가 Y축, 그 다음에 이렇게 가고, 여기가 X축, 그 다음에 여기가 4, 여기가 2 이렇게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원이 이제 이런 식으로 지나가면 되겠죠. 그죠? 원이 반지름 2인 원이 이렇게 지나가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지나가면 돼요. 알겠습니까? 그리고 이 원이 뭐가 됩니까? 이 원이 C1입니다. 그치? 근데 범위가 이 원 위의 점이 누구냐면은 x1, y1인데, x1, y1인데 범위가 0에서 1까지야. 그래서 범위가 0에서 1까지 이렇게 갈 겁니다. 1까지 가는데 잘 보시면은 여기가 1 되겠습니다. 1 되고, 그러면 요만큼이 있는데 이게 그어주시면은 봐라, 이 길이가 2잖아. 그럼 요 길이도 2잖아. 그럼 요 길이 1이잖아. 요 길이 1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2대 1, 30도짜리지. 그지? 여기가 30도 이렇게 맞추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괜찮지? 그리고 그럼 또 이렇게 있으면 0에서 1까지니까 요 부분도 가능하지만 요 부분도 가능하잖아. 그지? 알겠습니까? 가능한데, 근데 중요한 건 y1이 4 이하기 때문에, y1이 4 이하기 때문에 이쪽 범위는 해당이 안 돼. 여기가 y값이 얼마기 때문에 4기 때문에 이쪽 부분에 해당이 안 돼. 알았지? 그래서 어쨌든 여기만 살아남습니다. 그래서 녹색으로 표시할게요. 요만큼이 살아남는 겁니다. 됐지? 그 다음 두 번째로 뭐 하시냐면은 이번에는 이제 요 방정식을 그려야 되는데, 요게 중심이 어떻게 됩니까? 6,4-6루트 3입니다. 그러면은 4- 루트 108 이렇게 되겠고, 그러면 요게 10.xxx니까 마이너스 6.xx라고 할 수 있어. 그래서 6, 마이너스 6.xxx니까 뭐 한 이쯤 간다고 생각하면 되겠네. 그지? 그리고 여기 좌표가 6, 마이너스 루트 108, 4 빼기 루트 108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 6 빼기, 고생했다. 4 빼기 루트 108 이렇게 하시면 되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그림 그리시면 되겠죠. 그죠? 그러면은 뭐 이런 식으로 대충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겠고요. 자, 근데 중요한 거는 또 y2는 4-6 루트 3 이상이라 그랬습니다. y2는 4-6 루트 3 이상이니까 여기는 y의 범위가 어떻게 됩니까? 이만큼에서 이렇게 y의 범위가 잡혀야겠죠. 그죠?
이렇게 y 범위가 잡혀야겠죠. 그죠? 다르게 잡히면 안 되겠어. 그지? 자, 이런 식으로 했을 때 이렇게 잡혀야겠죠. 여기까지도 괜찮지. 그지? 그리고 자, 요 녹색 선 위에 누가 있다고? 요 녹색 선 위에 x1, y1이 있고, 요 녹색 선 위에 누가 있다고? 요 녹색 선 위에 x2, y2가 있다는 것까지 이제 인지를 했네. 그지? 알겠습니까? 자, 그래서 살펴보는데 또 뭐가 있냐면 이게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 반지름 길이는 얼마죠? 이거 반지름 길이는, 얘 반지름 길이는 얼마입니까? 얘는 반지름이 얼마죠? 얘는 반지름이 4입니다. 그죠? 4의 제곱이니까 4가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뭐 보시냐면 잘 보세요. 자, 그 다음에 요렇게 돼 있습니다. 요게 무슨 소리냐면은, 자, 보세요. 보시면은 3분의 요렇게 돼 있잖아. 그러니까 x1하고 x2를 내가 1대2로 뭐 해주면은 내분을 해주면, 그럼 어떻게 되겠니? 1 플러스 2분의 mx2 더하기 nx1 요렇게 나오지. 이게 2란 얘기야. 그러면 지금 요 위에 있는 점 x1과 그 다음에 x2를 몇 대 몇으로? 1대2로 내분한 점에 x좌표가 얼마다? X좌표가 2라는 거야. 알겠습니까? 내분한 점의 x좌표가 2라는 건데, 니네가 이걸 아셔야 돼. 뭘 아셔야 되냐면은 어떤 도형이 있어. 어떤 도형이 있고 그 다음에 이런 도형, 이렇게 돼 있는 도형이 있어. 예를 들면 이게 길이가 1이야. 이게 길이가 얼마야? 2야. 그리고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잡아놓는데, 이렇게 했을 때 여기가 길이가 1 먹어. 여기가 길이가 2를 먹어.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하면서, 자, 다음 점은 또 약간 올라가고 약간 내려가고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또 싹 꺼줬을 때 또 여기가 1 먹어, 여기가 2 먹어. 이렇게 되면, 이거 좀 다시 할게요. 자, 다시 할게. 예를 들면은 이렇게 있습니다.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세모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길이가 1되게 가. 그리고 이렇게 길이가 얼마 되게 간다? 2되게 간다. 그럼 별이라고 표시할게. 그 다음에 이렇게 길이가 1되게 가. 그 다음에 이렇게 길이가 얼마 되게 간다? 2되게 간다. 알겠습니까? 또 별을 표시하고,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길이가 얼마 되게 간다? 1되게 가. 요렇게 길이가 1되게 가. 그 다음에 이제 요렇게 길이가 얼마 되게 간다? 2되게 가는 거야. 그래서 내가 이걸 연결을 해보면 얘네는 뭐가 됩니까? 얘네는 닮음이 됩니다. 이 두 도형은 닮음이 됩니다. 닮은 비가 몇 대 몇? 닮은 비가 1대2 됩니다. 지금 얘도 그걸 원하는 거야. 실제로 그걸 맞출 수가 있네. 왜? 잘 보세요. 이 같은 원이잖아. 그지? 서로 어떻니? 닮음이지, 닮음. 같은 원이어서 서로 닮음이고, 얘는 반지름이 얼마니? 반지름이 얼마냐면은 얘는 반지름이 2잖아. 얘는 반지름이 얼마니? 4지. 그러니까 닮은 비도 1대2지. 그런 상황에 또 요런 걸 뭐라 부르냐면 닮음의 중심이라 불러. 닮음의 중심이 있는데 닮음의 중심도 1대2로 가르라고 돼 있잖아. 그렇지? 아, 그러면 끝났습니다. 잘 보세요. 자, 그래서 이제 내가 만약에 요렇게 해준다면은 얘가 이렇게 쭉 요렇게 했을 때 요 점이 얼마, 요 점이 그랬을 때 여기 어딘가가 2, 뭐가 있을 거야. 2, 세모가 있을 거야. 그치? 여기 어딘가가 2, 세모가 있고 그 2, 세모가 뭐가 된다고? 얘가 닮음의 중심이 될 거야. 알겠습니까? 2, 세모가 있고 그러면 다시 여기도 이런 식으로 또 이렇게 가주면 되겠죠. 그죠? 근데 지금 말했잖아. 여기서 자, 그런데 보면은 여기가 만약에 x1이라고 하면 x1에서 2까지의 거리가 x1에서 2까지의 거리가 x1에서 2까지의 거리가 여기 1 먹을 때 그 다음에 이렇게 있으면 요 거리가 얼마를 먹는다. 요 거리가 얼마를 먹는다. 요 거리가 요게 1 먹을 때 요 거리가 얼마를 먹는다. 요 거리가 2 먹는다 그랬잖아. 그지? 그게 닮음의 중심이라 그랬잖아. 알겠습니까? 아, 그러면 이제 다 끝났네. 그러면은 결론적으로 이 도형이 선분 PQ가 그리는 도형. 누가 선분 PQ니? 얘가 P면 얘가 뭐가 됩니까? Q가 되겠고, 반대로 자, 여기가 P면 여기가 뭐가 되니? Q가 되겠지. 그럼 PQ가 그리는 도형의 넓이는, PQ가 그리는 도형의 넓이는 이만큼입니다. 이만큼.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요 2,1은 뭐를 세모라는 점을 놓고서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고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도형이 그려집니다. 이렇게 이게 뭐 왔다리 갔다리 한단 말이야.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한단 말이야. 알았지? 그래서 이걸 찾으면 되는데 먼저 나는 무슨 넓이를 찾냐면 난 다 찾을 필요 없고 나는 요 넓이만 찾으면 돼. 요 넓이만. 요 넓이만 찾으면 돼. 요 넓이 찾을게요. 요 넓이 찾는데 아이고 또 날라갔네. 다시 그릴게요. 자, 이렇게 돼 있으면 자, 내가 무슨 넓이 찾으라 그랬지? 요렇게 있고 그러면은 여기가 4고 여기가 2였고, 아이씨, 이거 맨날 날라가네. 죄송합니다. 자, 지금 이제 이런 식으로 다 그릴 필요는 없겠고, 그죠? 자, 그런데 내가 찾아야 되는 넓이가 뭐였다 그랬니? 아까 보시면은, 자, 요렇게 있으면, 내가 찾아야 되는 넓이는 요거였다 그랬죠. 요거, 그죠? 요거 했다 그랬죠? 자, 그래서 요렇게 해서, 내가 찾아야 되는 건 요걸 찾아야 되는 거잖아. 그지? 요 넓이를 찾아야 되는데, 요 넓이는 어떻게 찾을 수 있습니까? 간단하죠? 일단은 먼저 얘를 S1, 그 다음에 요거를 S2라고 하면, 잘 보세요. S1 더하기 S2 하면은 밑변이 얼마예요? 밑변이 4 빼기 2죠. 그죠? 그 다음에 높이가 얼마예요? 아까 여기가 어디였나? 여기가 2였잖아. 그지? 2였잖아. 그리고 그러면 곱하기 얼마? 2분의 1에서 뭘 빼주면 됩니까? 다시 이 녹색에 요걸 빼주면 되겠죠. 요거는 아까 요 각도도 알고 있잖아. 몇 도라고? 30도라고. 그래서 빼기 2 곱하기 반지름 2예요. 2 곱하기 360분의 뭐가 됩니까? 30 곱하기 뭐가 되나요? 파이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쪽은 어떻게 되냐면은 2고 2 빼기 12분의 얼마? 4파이, 3분의 파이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됐나요? 그래서 2 빼기 3분의 얼마? 파이라고 둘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제 내가 여기서 뭘 빼주냐면은 S1을 빼주면 이렇게 나오는 거니까 여기가 이제 뭐가 됩니까? 여기가 S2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죠? 알아먹겠지? 자, 그래서 S2가 나왔어. 나왔는데 그것은 이쪽은 어떻게 구해요? 이쪽은 어떻게 구해요, 선생님? 선생님, 이쪽은 또 어떻게 구해요? 이쪽은 또 어떻게 구하냐면은 이쪽은 구할 필요가 없죠. 왜? 아까 말했잖아. 닮음의 중심에서 봤을 때 닮음비가 몇 대 몇이라 그랬나? 1대2라 그랬잖아. 그러면은 넓이비는 어떻게 되겠어? 넓이비는 제곱으로 가니까 1의 제곱 대 2의 제곱에서 1대 얼마? 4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선분 PQ가 그리는 도형의 넓이는 요 2 빼기 3분의 파이와 그것의 몇 배? 4배, 그지? 4배. 4배가 되는 걸 대주시면 끝나요. 그래서 요거는 10 빼기 3분의 몇 파이? 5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A가 얼마? 10이고요. 그 다음에 9비 해주면 얼마죠? 15죠. 그래서 더해서 얼마? 25 이렇게 찾아내시면 되겠습니다. 되게 어려운 문제입니다. 자.